삼천궁녀의 전설로 나라를 잃은 왕, 이 한 문장으로 기억되는 의자왕. 하지만 그 이야기는 반만 맞습니다. 나머지 반은 누군가 철저히 감춘 진실이죠. 그가 진짜로 빠져든 건 연못이 아니라 권력이라는 끝없는 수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백제의 마지막 왕이 아니라 백제를 무너뜨린 마지막 인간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칠 세기 한반도, 고구려, 백제, 신라. 세 나라가 서로의 목덜미를 물고 늘어진 피해 시대였습니다. 그중 백제는 가장 화려했고 가장 위험했습니다. 밖으로는 신라와 싸웠고 안으로는 귀족들과 싸웠죠. 백제의 왕은 왕이 아니었습니다. 귀족들의 꼭두각시였고 한 발 잘못 디디면 왕좌에서 떨어지는 하루살이 권력이었죠. 그 귀족들 중에서도 가장 두려운 이름, 바로 사택씨. 백제의 실질적인 주인이었고 왕보다 왕 같은 존재들이었습니다. 사비성의 절반은 그들의 땅이었고 궁궐의 문을 여는 열쇠도 그들의 손에 있었죠. 왕조차 그들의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백제의 왕이 강해지면 사택씨는 무너지고 사택씨가 강해지면 왕은 죽었습니다. 그 지옥 같은 구조를 바꾸려 했던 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의자왕의 아버지 무왕이죠. 그는 백제를 새로 세우겠다는 꿈으로 수도를 사비에서 익산으로 옮기려 했습니다. 귀족의 손아귀를 벗어나려 한 대담한 시도였죠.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무왕 곁엔 그가 가장 두려워했던 존재, 사택 가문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의 아내 사택 왕후였죠. 의자왕은 그 사택 왕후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이름조차 기록되지 않은 신분이 낮은 여인이었습니다. 왕의 피를 이었지만 궁에서 그는 왕자가 아닌 이방인이었습니다. 무왕은 즉위 삼십삼 년 만에야 그를 태자로 세웠습니다. 왕의 아들이 태자로 오르는데 삼십 년이 넘게 걸린 나라, 그 곧 백제가 얼마나 병들어 있었는지를 말해줍니다. 의자는 살아남기 위해 철저히 자신을 감췄습니다. 그는 말수가 적었고 표정이 없었으며 언제나 바닥만 봤습니다. 삼국사기는 그를 효성스럽고 형제에게 의로워 해동의 증자라 불렸다고 기록합니다. 하지만 그 말은 찬사가 아니라 경고였죠. 함부로 나서지 말라는 무원의 명령. 그는 착한 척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형제 부여교기는 사택왕후의 친아들이었습니다. 귀족의 피를 물려받은 완벽한 왕자였죠. 사택 가문은 그를 차기 후계자로 밀었고 의자는 태어나면서부터 숙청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는 궁 안에서도 언제 목숨을 잃을지 몰라 매일 밤 눈을 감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무왕조차도 그를 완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존재 자체가 왕권을 흔드는 불씨였으니까요. 그러나 모든 폭풍은 끝이 있습니다. 무왕이 죽기 전 의자는 마침내 태자로 책봉됩니다. 그건 피 묻은 거래의 결과였습니다. 익산 천도는 취소되었고 사택 가문은 여전히 살아있었죠. 대신 사택왕후의 자리를 잃지 않게 하는 조건으로 의자가 태자로 오르는 길이 열렸던 겁니다.
그날 궁궐은 축하의 노래로 가득했지만 의자의 마음은 얼음처럼 식어 있었습니다. 그가 얻은 것은 태자의 자리였지만 잃은 것은 자유였습니다. 그는 왕이 되기 위해 영혼을 팔았고 그 대가를 앞으로 평생 치르게 될 운명이었습니다. 육백사십일 년 마침내 의자왕은 왕좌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가 왕관을 쓴 순간 백제의 궁궐은 이미 폭풍의 눈 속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사택 왕후와 그 아버지 사택 적덕, 그 이름만으로도 의자의 어린 시절을 지옥으로 만들었던 존재들이 같은 해 하루 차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역사서엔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기록엔 그의 부여교기와 사십 명의 귀족이 일본으로 망명했다라고 남아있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의자왕이 왕좌에 오르자마자 백제의 권력판이 뒤집혔던 겁니다. 그건 피로 쓴 복수였습니다. 의자는 귀족들을 하나씩 제거하며 새로운 세력을 세웠습니다. 과거에 자신을 감시하던 사택씨 대신 새로이 충성을 맹세한 인물들을 불러 모았죠. 그들이 바로 성충, 윤충, 흥수였습니다. 의자는 오랫동안 눌려왔던 분노와 공포를 힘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고 누구에게도 고개 숙이지 않았죠. 그렇게 백제의 새로운 권력 중심이 탄생했습니다. 의자왕은 곧 전쟁으로 왕권을 증명하려 들었습니다. 그의 첫 칼날은 신라를 향했습니다. 그때 백제의 군대는 단 한 해도 지나지 않아 신라의 성 사십 개를 함락했습니다. 그리고 충주 남쪽 오늘날 경남 합천의 대야성 신라의 요새를 무너뜨리죠. 그 전투에서 신라의 명문 귀족 김춘추의 사위 품석이 전사했습니다. 품석의 아내는 절벽에서 몸을 던졌습니다. 신라는 울부짖었고 선덕여왕은 흔들렸습니다. 그의 백제는 다시 한번 대륙의 중심으로 돌아온 듯 보였습니다. 의자왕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해 그는 고구려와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신라의 유일한 해상 통로 당항성을 공격했습니다. 그곳은 신라가 당나라와 교류하던 생명선이었죠. 그걸 끊어버렸다는 건 곧 신라의 숨통을 조였다는 뜻이었습니다. 의자왕의 이름은 삼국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삼국사기는 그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의자는 용감하고 결단력 있었다. 폭군의 그림자는 아직 없었습니다. 그 시절 그는 진짜 영웅이었죠. 하지만 모든 절정에는 균열이 있습니다. 육백오십오 년 삼국사기에 단 한 줄의 기록이 등장합니다. 태자궁을 극히 사치스럽게 수리하였다. 후대 사람들은 이 문장 하나로 의자왕을 사치에 빠진 폭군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달랐습니다. 사치스러운 궁은 왕의 궁이 아니라 태자의 궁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태자가 바뀌었다는 것이죠. 의자왕은 장남 부여융을 태자로 세웠지만 갑자기 둘째 아들 부여효로 바꿔버렸습니다. 기록은 이유를 말하지 않지만 궁중의 속사정은 뻔했습니다. 부여융의 어머니는 귀족 출신이었고 부여효의 어머니는 신분이 낮은 여인이었습니다. 즉 의자왕은 귀족의 피를 끊어내려 한 겁니다. 왕권을 완전히 자신의 피로만 채우려는 시도였죠. 이건 혁신이 아니라 도전이었습니다. 귀족들에게, 그리고 자신이 세운 신귀족들에게조차 반역이었죠.
성충과 흥수, 윤충 같은 인물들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왕이 귀족을 숙청한 이유가 정의 때문이 아니었다는 걸요. 그것은 오직 왕권에 대한 집착이었습니다. 의자왕은 점점 외로워졌고 아무도 그에게 충원하지 못했습니다. 충원은 곧 죽음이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고립의 끝에서 백제는 천천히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백제의 궁궐은 점점 싸늘해졌습니다. 왕을 향한 충성은 사라졌고 대신 공포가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성충은 마지막까지 간언했습니다. 전하, 신라를 치지 마옵소서. 당나가 움직입니다. 하지만 의자왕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두려워한 건 외적이 아니라 내부의 배신이었습니다. 그는 신라보다 자기 백제를 의심했죠. 그때부터 왕은 적과 싸우지 않고 백성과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성충은 옥사했고 흥수는 유배되었습니다. 윤충은 더 이상 전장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가 이끈 군대가 백제의 마지막 승리를 가져왔던 사람이었음에도 그의 이름은 사라졌습니다. 왕을 지탱하던 모든 기둥이 무너졌습니다. 대신 왕실의 핏줄들이 그 자리를 차지했죠. 의자왕은 아들들을 대거 관직에 올렸습니다. 의자의 아들이 마흔하나였다는 말은 단순한 전설이 아닙니다. 진짜 의미는 왕족 마흔한 명이 나라의 모든 자리를 차지했다는 것이었죠. 백제는 더 이상 나라가 아니라 한 집안의 소유물이 되었습니다. 육백오십칠 년 신라와 당나라가 손을 잡습니다. 이 연합의 소식을 들었을 때 백제 조정은 웃었습니다. 설마 그들이 우리를 치겠는가? 하지만 삼 년 뒤 웃음은 사라졌습니다. 육백육십 년 여름 나당 연합군이 남하했습니다. 당나라 수군 십삼만, 신라 육군 오만, 바다와 육지를 가득 메운 군세가 백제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의자왕은 착각했습니다. 그들은 고구려로 향하는 줄 알았던 거죠. 하지만 그 거대한 군세가 사비성을 향해 내려올 때 백제는 이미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의자왕은 신라 육군을 막기 위해 계백에게 오천 명을 맡겼습니다. 그는 죽음을 알고 싸운 장수였습니다. 황산벌, 계백의 결사대는 마지막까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피비린내 속에서도 그의 칼날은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냉정했습니다. 오천 대 오만. 결국 계백은 전사했고 신라군은 남쪽에서 올라왔습니다. 그 시각 당나라 수군 십삼만은 금강을 따라 사비성으로 진격했습니다. 백제의 병사들은 싸우지 않았습니다. 귀족들이 군을 내버리고 도망쳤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왕은 이미 적이었으니까요. 의자왕이 평 쌓아온 왕권은 그 순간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가 만든 공포 정치는 전쟁터에서 아무도 싸우지 않는 나라를 만든 겁니다. 의자왕은 결국 웅진성으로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거기서조차 배신이 기다리고 있었죠. 성주 예식진이 당나라군의 성문을 열고 왕을 포박했습니다. 백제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육백칠십팔 년 동안 이어진 나라가 단 며칠 만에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 멸망의 책임은 한 사람의 이름으로 남았습니다. 의자왕. 당나라 장수 소정방은 사비성의 정림사지 오 층 석탑에 글귀를 남겼습니다. 충직한 자를 벌하고 아첨하는 자를 사랑한 왕이 나라를 망쳤다. 그는 의자왕을 한 줄로 단죄했습니다. 그리고 그 비문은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마치 백제의 왕이 아직도 변명조차 허락받지 못한 채 돌 속에 갇혀있는 것처럼요.
일본 기록은 조금 다릅니다. 백제는 스스로 멸망했다. 임금의 부인이 요사스럽고 간사했기 때문이다. 그 여인이 누구였는지는 아직도 미스터리입니다. 이름만 은고, 왕후가 아닌 부인으로 불린 여인. 그녀가 진짜로 나라를 망쳤을까요? 아니면 그저 권력투쟁의 희생양이었을까요? 결국 백제를 멸망시킨 건 여인도 궁녀도 사치도 아니었습니다. 그건 바로 왕권 강화에 대한 광기 어린 집착이었습니다. 의자왕은 폭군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왕권을 쥐기 위해 모든 것을 버렸지만 그 손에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백제는 그와 함께 불타 사라졌습니다. 역사는 냉정합니다. 하지만 그 냉정함 속에도 한 가지 교훈은 남죠. 왕이 강해야 나라가 강하지만 왕이 너무 강하면 나라가 무너진다. 백제의 마지막 왕 의자. 그는 결코 단순한 바람둥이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권력의 저주에 가장 깊게 물든 한 인간이었죠.